오늘 할 거 피타고라스 정리부터 시작해갖고 삼각형에 대한 모든 거 이거 지금 배우는데 고3까지 써먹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아둬야 돼. 알았지? 자, 요 중학교 2학년 때 요 도형이 무지하게 중요해. 무지하게 중요해. 피타고라스의 정리. 옛날에는 중학교 3학년 내용이었는데 중학교 2학년으로 내려왔어. 그 대신에 어떤 것이 안 되느냐면 지금 직각삼각형, 각의 크기가 하나가 직각인 걸 직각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해. 각이 하나가 직각이면 나머지 두 각은 알파, 베타로 선생님은 보통 표시를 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무조건 몇 도야? 몇 도? 90도가 되겠지. 자, 기본적으로 삼각형 세 각의 합은 몇 도라고? 180이야. 거기서 90을 빼니까 나머지 두 각의 합은 90이 될 수밖에 없다. 기본 90도에 마주보는 변을 빗변이라고 얘기해. 빗변. 빗변. 왜 이런 데만 보면 니네들은 가서 미끄럼틀을 타지? 어쨌든 빗변. 그지? 기어 올라가고 미끄럼틀 타고. 이게 빗변이야. 비스듬하다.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기본은 이 빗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 합한 것과 같다. 제곱의 합과 같다. 이게 기본이야. 이거 증명하는 방법이 30대까지도 넘어. 그러나 그 증명 내용은 딴 데서 내가 영상을 보내줄 거고, 피타고라스의 수라는 거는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3, 4. 그럼 이 빗변의 길이는 얼마? 바로 나와야 돼. 3, 4, 얼마? 이러시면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25지? 25는 뭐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5가 돼야 되는 거야. 3, 4, 5. 이걸 피타고라스 수라고 그래. 그러니까 3대 4대 5로 이 삼각형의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으면 얘는 무조건 뭐라고? 직각이라고. 여기에 다 두 배를 해. 다 두 배를 해. 그럼 두 배를 하면 얼마니? 두 배지만 길이는 그대로. 두 배를 하면 얼마? 6. 두 배 하면 얼마야? 8. 그럼 두 배 하면 얼마야? 얘도 무조건 직각이라고. 알았니? 다 두 배. 닮음으로. 전부 다 두 배. 세 배. 자, 세 배 하면 얼마야? 그럼 세 배 하면? 세 배 하면 얼마야? 세 배 하면? 여기다 세 배 하는 거야. 얼마?
10.
3배, 3배. 9. 3배 하면 12.
12,
3배 하면 15. 이것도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야. 알겠니? 이것도 직각삼각형이야. 그러니까 15의 제곱 얼마야? 이게 금방금방 나와야 된다.
220, 20,
200, 225. 9제곱
81,
81. 그 다음 12제곱.
144,
이거 못 외우시는 분은 다 <laughs> 외우셔야 됩니다. <laughs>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지? 81에다 144 더하면 225 맞아? 안 맞아? 맞지? 피타고라스 수야. 이게 다 직각삼각형을 이루는 수야. 또 있다. 또 있어. 뭐가 있어? 뭐 있니? 5, 12, 얼마일까?
14,
14. 52, 14. 마찬가지로 여기다가도 두 배 전부 다 한 길이. 그럼 두 배를 하면 얼마야? 10, 24, 두 배 하면 26. 얘 다 피타고라스 수야. 직각삼각형을 이루는 수야. 이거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이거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이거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중학교 3학년 들어가서 배우는 뭐냐면 1대 1대 루트 2. 이걸 제일 많이 쓰거든. 이걸 제일 많이 써. 그러나 너희는 이 기호조차 모르지. 중학교 2학년은. 그치? 빨리 해서 우리 중3 것도 하자. 1대 1대 루트 2. 얘도 피타고라스 수야. 알겠지? 제일 중요한 거야. 이게 직각삼각형을 이루는 수들이다. 직각삼각형. 이 각 변의 길이를 가지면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야. 알겠지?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뭐만큼 했어? 100분의 1만큼 했어. 요거만 알면 돼. 자, 삼각형의 무게중심. 자, 이 말에 얘기가 다 나와 있지. 뭐라고 나와 있어? 무게의 중심이야. 이 무게중심을 찍어가지고, 무게중심을 찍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이 삼각형이 어떻게 뭘 이룬다고? 밸런스를 이룬다고. 안 넘어져. 넘어지면 그건 바람 탓이야. 무게가 정확하게 중심이 되는 거야. 알겠지? 됐어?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을 세 파트로 나누는 게 이름이 있어. 이렇게 각이 전부 다 90도 미만일 때 무슨 삼각형? 예각 삼각형. 각이 하나가 직각일 땐 직각삼각형. 각이 두 개가 직각일 땐 삼각형이 안대문이다. 그제? 그건 투 직각삼각형 이딴 식으로 얘기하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각이 하나가 90도 이상이면 얘는 뭐라고 얘기해? 그렇지. 둔각삼각형. 정확하게. 이 정도는 전부 다 기억을 해줘야지. 그래야지 개념이 확장이 되지. 이 용어도 기억을 못하면 그 다음에 못 나가. 할 건 해야지 나간다고. 자, 이렇게 삼각형이 되어 있을 때 무게중심. 무게중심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중선이라는 표현이 있어. 중자가 무슨 중자야? 그렇지. 가운데 중자. 너희들 기회 되면 한자를 좀 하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 한자 쓰는 거 상관없어. 뭐가 중요해? 한자 읽는 거. 훈이라고 그러거든. 훈? 뜻. 그거를 알아야 돼. 우리나라 말이 대부분 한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해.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지파라도 해결 안 되는 게 국어래. 국어 등급이래. 미리미리 해라. 자, 중선. 가운데 중자를 써. 자, 여기 삼각형 있지? 봐야지 있지. 자, 꼭지점 있지? 마주보는 변을 뭐라 그래? 이름이 뭐야? 마주보는 변 이름이? 대변. 이러면 애들은 막 웃어. 그지? 마주할 때 대변이야. 그래서 이 마주보는 변의 중점, 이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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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땡을 연결을 해. 이걸 중선이라고 그래. 삼각형은 중선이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아니, 삼각형에 중선이 몇 개가 있을까요? 아니, 꼭지점마다 하나씩 있잖아. 세 개. 그지? 무조건 여기 지나. 알겠지? 그 원리는 나중에 또 다 해. 자, 이렇게 중점을 연결을 한 이 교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무게중심이라고 얘기를 해. 무게중심. 그래서 얘를 갖다가 조금 빳빳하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우면 완전히 기울어지면 무게중심이 잘못된 거야. 오차가 심한 거야. 알았지? 얘를 무게중심이라고 그래. 무게중심. 세 중선의 교점이다. 이 무게중심의 가장 큰 특징은 봐. 자, 선생님 이거 했지 니네. 등적 변형 했어 안 했어? L, M 평행이야. 평행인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디를 하던 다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알겠지? 똑같아. 완전 똑같아. 길이가. 자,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여기 길이가 있어. A, B가 있어. 이렇게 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 그럼 이 넓이나, 자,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해서 다시 밑변은 요 두 점을 이렇게 이랬을 때 이 넓이나 또 여기까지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요 B 이렇게 그린 삼각형의 넓이는 다 어떻다 그랬어? 똑같다. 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야? 밑변 곱하기 높이야. 높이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다 똑같다. 이 이름이 뭐라고? 등적 변형. 뭐라고? 뭐라고요? 뭐라고요? 좀 말하는 등적 변형. 내 말이 옳다 이거지? 등적 변형. 알았어? 등자가 무슨 등자야? 무슨 등자? 같을 등이야. 같을 등. 같을 등. 적자가 무슨 적자야? 쌓을 적. 해서 넓이를 얘기하는 거야. 넓이. 변형은 알지? 변형 알지 너? <laughs> 우리 어휘력의 끝판왕. 등적 변형. 알겠지? 등적 변형. 같은 넓이로 바꾸는 거야. 이게 삼각형의 넓이를 다 똑같다. 그렇게 해서 여기가 중점이기 때문에 똑같아. 그래서 이 넓이나 이 넓이 똑같아. 봐, 이 넓이나 이 넓이 똑같아. 그런데 얘를 갖다가 또 얘를 갖다가 이렇게 삼각형을 했는데 둘이 똑같지? 똑같아. 그런데 지금 여기서 자, 요렇게 요 보이나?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어때? 넓이가 완전 똑같아. 이 동그라미로 해자. 완전 똑같아. 그래서 이만큼에서 얘를 뺐기 때문에 얘도 똑같아. 얘도 똑같아. 이렇게. 근데 얘를 또 반 나눴기 때문에 얘랑 얘랑도 똑같아. 나중에 자세히 봐. 그래서 여기가 넓이가 어떻게 되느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말이지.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의 넓이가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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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대 몇이야? 그래서 여기 여기 요거 요렇게 해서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의 넓이가 2대 1이야. 근데 높이가 똑같아. 그래서 이 밑변의 B가 2대 1이야. 알았냐? 2대 1이야. 자, 이 삼각형이 높이가 똑같아요. 높이가 다 이게 꼭지점이 같기 때문에 높이가 같아. 근데 넓이 비가 2대 1이야. 그럼 밑변의 비가 2대 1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연구를 해서 2대 1 이렇게 된다. 무조건 꼭지점에서 중점은 표시를 뭐로 표시하냐면 G로 표시를 해. G, G. 그 G를 기준으로 해서 2대 1이 돼. 길이가. 자, 무조건 이 직각삼각형도 마주보는 변의 중점. 자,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의 중점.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의 중점. 이렇게 하면 꼭지점에서부터 중점까지 얘를 G로 표시할 때 2대 1이 된다. 무조건 2대 1이 돼. 가장 중요한 성질이야. 둔각삼각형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에서 중점 띵띵 길이가 같아. 또 꼭지점에서 중점 띠, 또 꼭지점에서 중점 띠 해서 2대 1. 전부 다 2대 1. 꼭지점에서부터 중점까지 2대 1. 이런 관계가 성립된다. 무게중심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야. 알겠어? 무게중심. 뭘 기억해야 돼? 꼭 무게중심 어떻게 한다고? 꼭지점에서 중점을 연결한 중선의 교점이야. 기억을 해줘야 된다. 알겠지? 그랬을 때 생기는 무게중심은 몇 대 몇? 2대 꼭지점서부터 중점까지 2대 1이야. 알았어? 알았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내심, 외심. 너희는 그래도 좀 줄여준 거야. 삼각형의 오심이라는 게 있어. 무게중심, 내심, 외심, 수심, 방심. 근데 줄여줬어. 방심하고 수심이 없어. 세 개 하는데 줄여줬는데도 못하면 그럼 성의 부족이다. 알았니? 무게중심 끝났고 내심. 내자가 무슨 내자일까? 내자가 무슨 내자일까?
안 돼.
오, 맞아. 안내자야. 내가 이 정도는 쓸 줄 알아. 안내. 그럼 외심은 무슨 외자야? 그치, 바깥외. 이거 맞냐? 이거 바깥외? 아니야? 비스무리, 이거 무슨 자냐? <laughs> 웃지 말고, 비웃지 말고. <laughs> 나도 까먹어 쓰는 거. 바깥외자야. 바깥외.
안내는 안내. 안에 있는 게 내심. 외심은 바깥에 있는 거. 기억해야 된다. 내심은 안에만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요 삼각형 있지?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 다 해놨어. 자, 여기 각의 2등분선의 교점이야. 2등분. 자, 우리 끝판왕, 어휘력 끝판왕, 각의 2등분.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각을? 어떻게 하라고? 각을?
쪼개는 거야.
그렇지. 몇 조각? 몇 조각? 두 조각. 이 각을 정확하게 재서 각의 반을 이렇게 얘랑 얘랑 같으면이다. 이렇게. 각의 2등분선이야. 알겠지? 어? 자, 이쪽도 각이 있을 거 아니야. 걔도 반으로 2등분 하문이다. 각을 2등분 하문이다. 이렇게 기호로 써줘야지 편해. 됐지? 나머지 하나도 각을 2등분 하라고. 각을 2등분에 2등분. 자, 이렇게 2등분 하면은 반드시 여길 지나. 알겠지? 그 나중에 다 증명에 나와. 여기는 B, B 이렇게 하자. 이게 각의 2등분선의 교점이라고 그러고 보통 I라고 그래. 있나? 그래서 내심. 안에 있다. 그래서 내심. I로 표시를 해. 얘가 I야. 됐냐? 얘가 I야. 됐지? 자, 이게 내심이야. 그럼 직각삼각형의 내심도 어디에 있어? 각을 45도겠네. 2등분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얘도 각을 2등분 하겠네. 그럼 얘는 BB 이렇게. 그 다음 쟤도 2등분해. 이렇게 2등분해 반땅 하면 반드시 여기를 지나. 이렇게 각을 이렇게 해. 됐냐? 이렇게 하면 지금 얘가 한 점에서 만나. 얘를 I라고 해. 안에 있어. 다 안에 있어. 야, 왜, 응? 둔각삼각형도 내심 그리면 각의 2등분선 A, 각의 2등분선 B, 각의 2등분선 C. 와, 정확하게 지난다. 됐지? 이게 내심이야. 됐냐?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내심의 특징은 각을 물어보는 걸 많이 물어봐. 각을 물어보는 걸. 알겠지? 자, 이렇게 적당히 그렸어. 각을 쉬어 그렸단 말이야. A, 얘가 B, 얘가 C 이렇게 했어. C 이렇게. 여기 중점 안 지날 수도 있어. 자, 이렇게 했을 때 얘는 뭘 물어보냐면 각을 물어보거든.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 도니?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 도야? 90도지. 왜? 전부 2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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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B. 그러니까 반은 90도. 알겠지? 그럼 여기가 B하고 C야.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되니? 요 삼각형에서 180도에서 얘도 180도지. 180도에서 B 더하기 C를 뺀단 말이야. 뺐지? 자, 근데 B 더하기 C가 뭐랬어? B 더하기 C는 90 빼기 A지. 어? B 더하기 C에 대해서 정리하면 90 빼기 A야. B 더하기 C가 90 빼기 A야. 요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빼기 빼긴 더하기니까 이렇게 돼. 그래서 90 더하기 A가 된다. 여기에 각도가 90 더하기 A가 돼. 알겠어? 자, 중요한 거 했어. 자, 요렇게 삼각형 요 내심 있지? 내심 있지? 내심 있지? 요 각의 크기를 물어봐. 어떻게? 90에다가 요 찔러. 여기 찔러 찔러. 요 각의 반을 더해주면 된다고. 자, 여기는 이렇게 돼 있지? 자, 요 각의 크기를 물어봐. 90 더하기 요 각의 반 더해주면 된다고. 알겠냐? 얘가 내심의 특징이야. 알겠어? 됐냐? 자, 그 다음 이쪽 보이나 한 번만 영상 좀 봐줘봐. 여기 보이니? 오케이. 외심까지 쭉 나가야 되는 이유는 얘기했지. 자, 그 다음 외심. 바깥 외자를 써. 외심, 바깥 외. 자, 집중 조금만 더 하고 나갑니다. 외심. 외접원의 중심의 준말이야. 외접원의 중심, 준말, 외심. 그럼 내심은 내접원의 중심의 준말이야. 중심, 내심. 알았지? 내심. 무슨 말인지는 나중에 여기다가 요거 길이가 다 똑같아서 이렇게 원이 여기에 이렇게 그려져. 접한다는 표현을 써. 예래서 안에서 접한다. 그래서 내심이라고 그래. 외심은 어떻게 만들어? 정말 중요한 건데 외심은 어떻게 만들어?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야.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야. 자, 여기 예각, 직각, 둔각 세 개 줬어. 변 길이를 재. 정확하게 재야 돼. 정확하게 재서 반, 중점, 띡띡 길이 같아. 여기서 90도로 이렇게 수직이등분선을 그리는 거야. 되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변을 길이를 잘 잰 다음에 반 이렇게. 그 다음 나머지 변도 반에서 길이를 정확하게 잘 잰 다음에 반에서 수선을 그려. 이렇게. 이거 그리는 거 정확하게 알아야 돼. 이렇게 하면 이거 한 점에서 만나. 되냐? 그러면 지금 얘가 길이가 같아. 그럼 여기서 요 꼭지점까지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야. 변 길이 같고 직각이고 요거 공통이고, 그래서 SAS 합동이야. SAS 합동. 그래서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 대응변이라서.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하면 얘도 길이가 같아. 그래서 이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걸로 원을 이렇게 바깥에다가 그리는 거야. 바깥에 꼭지점 세 개를 동시에 접하게 원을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원의 중심이야. 그래서 외심이라고 그런다. 외접원의 중심. 알겠어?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도 그리면, 자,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 자, 이거 정확하게 길이를 재서 니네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자, 니네는 이렇게. 그 다음 얘는 여기가 중심이야. 그래서 직각삼각형 외심의 가장 큰 특징이 나와. 직각삼각형 외심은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 빗변의 중심에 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 나와. 그래서 요 길이가 같아. 그래서 얘를 반지름으로 이렇게 원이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알겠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심에 있어. 무조건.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알겠어? 이게 직각삼각형 외심의 가장 중요한 성질이다. 직각삼각형 외심? 딱 반에 있어. 그래서 이 길이가 똑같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 둔각삼각형. 얘는 어디 있냐면, 자, 변 이거 직접 너희들은 실습을 해봐야 돼. 반에서 자, 이 변의 수직이니까 이거하고 상관없어. 이렇게 그려져. 또 여기도 딱 반 길이 재. 그래서 90도, 얘랑 90도니까 이렇게 그려져. 되냐? 이거에 또 반에서 중심에서 90도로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만나. 그럼 어디까지 길이가 같아? 여기서 요 꼭지점들까지 길이가 똑같아. 얘를 가지고 원을 만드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다 이렇게 원에 있어. 원 위에 세 꼭지점이 있다고. 이거를 외심이라고 해. 자, 둔각삼각형의 외심은 바깥에 있어. 알겠지? 외심은 바깥에 있어. 각도 하나만 한다. 자, 정확하게 길이를 잘 재서 잘 이용할 줄 알지? 다 이렇게 해서 90도. 길이 같아. 그리고 또 여기서 길이 재서 반에서 여기랑 90도가 되게 이렇게 연결을 하고, 얘는 당연히 같으니까 안 그릴게. 그래서 꼭지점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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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았지? 자, 그러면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얘기를 하자. 같아. 그 다음 얘가 베타야. 얘가 감마야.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몇 도? 몇 도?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몇 도? 몇 도? 아, 마찬가지는 알파 2개, 베타 2개, 감마 2개 합해서 180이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몇 도? 몇 도? 90도. 알았지? 그래서 여기가 베타 베타야. 베타 베타야. 그럼 여기의 각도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야. 여기 각도는. 자, 지금 베타 베타 여기에 삼각형에 여기 삼각형도 180도지. 180도에서 2베타를 빼면 돼. 여기는 이것도 삼각형이기 때문에 180도에서 2베타를 빼면 돼. 그럼 여기 각도가 나온다. 이 베타는, 베타가 여기 있지? 베타는 넘겨 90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감마야. <laughs> 자, 그래서 베타 대신에 이걸 집어넣어. 이 베타 대신에 90 마이너스 요거 알파 마이너스 감마를 집어넣어. 자, 그럼 180 마이너스 180 분배 법칙 마마 플러스 2알파 마마 플러스 2 감마 해서 없어져서 2알파 더하기 2 감마가 나와. 2알파 더하기 2 감마가 나와. 무슨 얘기야? 요 마주보는 변 있지? 이렇게 찔러서 보는 변의 두 배라고. 둔각, 이 저기 외심의 중요한 성질이야. 요 외심을 갖고, 외심은 아우터 해갖고 보통 O로 표시를 하고, 자, 지금 여기가 외심이래. 이렇게 줬어. 아, 이거 직각이야? 직각이면 여기 있지? 직각이면 여기 있어. 외심이 빗변의 중심에 있어. 얘는 지금 갖고 할 만한 게 지금 안 되고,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 요게 외심이래. 요게 외심이래. 그러면 여기가 75도야. 75도야. 아, 76도야. 그럼 여긴 몇 도라고? 여긴 몇 도라고? 여기가 76도면 여기는 몇 도여야 된다고? 이각의 반. 38도 이렇게 된다. 알겠어? 됐니? 봐봐. 공부도 그렇고 모든 게 지속적이어야지 하다 안 하면 이렇게 힘들어. 방학이었어서.